진혁아, 너 이거 부드럽게 할 수 있어?
어?
야, 너가 보니까 잘 안 되네. 너가 보니까 손이 꼬인다.
뭐 너 보성이 형이야?
봤어 방금?
그거 누가 못해 장동아.
아니, 그게 아니잖아.
아, 나 배 아파. 빨리.
너희 나 들먹여.
빨리 가고 싶어.
왜 안 되지?
인정. 나도 배 아파. 너희 나 들먹여.
먼저 농심 레드포스의 선발입니다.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그리고 스노우플라워입니다.
네, 농심 레드포스 어, 이 라운드 확실히 후반부의 경기력이 좀 올라오면서
어, 이거 mid dive 시도를 한번 농심 레드포스가 하고 있거든요.
이가.
이럴 거 없어. 그냥 하는 거야.
뽀삐 보여?
가, 가볼게.
해봐,
내가 먼저 할게.
나이스.
뽀삐 mid.
좋아. 이거야.
너무 깔끔해, 너무 깔끔해.
Nice. Mid 풀 썼어?
아니, 안 썼어.
위기 안 먹을 거야?
어, 나 집 갈게 그냥.
야, 풀 체크, 풀 체크, 풀 체크.
정화 없어, 정화 없어.
정화 없고 정화하고 일 없어.
제리 이 없어, 제리 이 없어.
천천히 볼게.
이전에 정화가 빠졌기 때문에 예.
들어갔죠?
룰루 노플.
좋아, 좋아.
해봐. 뒤에 뽀삐 온다.
아.
여기까지.
뽀삐 보이고.
Nice.
준비는 안 했고 그냥 상황이 좋게 나와가지고 그런 걸 했었던 것 같아요.
상황을 좀 말해주고 와줄 수 있다 뭐 이런 콜 하면서 그냥 그런 식으로 와서 그냥 잡아주고 갔던 것 같아요.
뽀삐 아래야, 뽀삐 아래.
보인 것
야, 삼난다, 삼난다.
보였어, 보였어.
여기.
늑대 보였어, 늑대 보였어.
나랑 내가 먼저
뽀삐부터. 뽀삐부터.
뽀삐 볼게.
천천히 뽀삐. 좋아, 좋아. 더 갈게, 더 가자, 더 가자.
W 줬어 진혁이.
나 매혹 오 초.
제리 안 와, 제리 안 와.
나 매혹 이 초.
야, 이거 전령 가자.
전령, 전령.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라 집 간 듯.
보자, 보자.
이거 제리만 올라간 턴. 아, 제리 안 간다, 제리 안
나 스킬 없고요.
받을 수 있고. 쭉 봐도 돼.
나 W 줬어?
나 풀 나
나 더 안 돼? 나 없어. Nice.
Mid 지우자.
시야적으로 작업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저를 아예 인지를 못하고 있는 느낌으로 강하게 mid 압박하길래 한번 보성이한테 한번 각 볼게 하면서 가서 잡았던, 잡았어요.
얘네 용시야 없을 거야 지금. 용 아예 안 보여.
야, 적블루부터 해도 되냐?
아, 용해, 용해. 이거 전령 맞춰야 돼.
전령 빨리 가야 돼. 얘네 위로 올려.
야, 얘네 전령 칠 생각이다. 이거 싸움 보자.
아,
바로 갈까?
그라 붙였다 얘네.
빨리 치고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빨리 치고 다 같이 가야 돼.
전령 쳐볼래?
뽀삐.
날린다.
아, 뽀삐, 뽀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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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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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
그라 매혹, 그라 매혹.
쌈 보자, 쌈 보자.
앞에 앞에
천천히.
앞에 앞에 광란, 광란.
좋은 거 같은데?
제리 제리.
대리
아, 가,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대리 노정아.
갈려있어. 사일부터.
칸나가 달려서 일하는데
매혹.
가자, 가자.
나 공 있어. 쭉 봐야 돼. 쭉 봐야 돼.
노정아, 노정아, 노정아. Nice. Top 라인.
나 매혹 삼 초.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밀게.
생존할 수 있습니까?
나 더 볼 수 있는데.
뽀삐 노.
더봐, 더봐.
비디디가 비디디가 매우 이렇게
매우 많이
Nice.
저는 원래 뽀삐 맞출 생각이었는데 <laughs> 갑자기 제리가 부시에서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막 의도하진 않았습니다.
바론 치는 건 에바지?
어, 나 아직 인피 안 나와서 인피 나오고.
얘네
압박 못해? 이거 그라테로.
널 봐줘.
봐줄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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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근데 이게 이거 잡히면 안 되죠?
아, 잡으면 바론이야.
잡았어.
야, 바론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나 인피 없는데 딜 나와.
나와 나와.
어, 딜은 나와.
삼각 준비하면
딜은 나와. 우리 세가지고.
야 그 뭐야 창동아 제리 no spell이야.
어 이거 레, 레나타가 숨어서 궁각 봐봐.
내가 숨어야 되나?
어 형 궁각 봐야 돼.
오케이 여기서 숨을게.
사이드에서 궁각 봐봐.
나 보였다. 나 들켰어.
매혹 한번 볼게. 야 매혹 걸었는데. 앞에
노플 얘 노플 노플 노플.
궁 날렸어. 궁 날렸어.
앞에부터 천천히.
안 맞았어.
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해야겠다.
먼저 스킬 쓰지 마봐.
얘 텔 텔각 보나 보다.
뭐
방랑 봐봐 봐봐.
뒤에 그라 뒤에 그라 뒤에 그라.
뒤에 그라.
들어봐줄게.
그라 노플 그라 노플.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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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
사일 볼게 사일 사일 사일.
사이 사이 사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일 잡았어 사일 잡았어. 그라 볼게 그라 그라. 그라 잡았고.
봤어. 끝 끝. 이거 바로 가자 바로.
끝.
야 얘네 뽀삐롤로밖에 없는데 끝낼 각 못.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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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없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끝내진 못할 것 같아.
저희가 운영적으로 실수를 많이 하고 있어서 스노우볼이 좀 멈추고 있었는데 그런 약간 싸움각 나왔을 때 해야 되는 상황이라 다들 예상하고 받아치려고 막 했었던 것 같아요.
나 여기서 다이브 갖고.
제리궁 끝났어.
제리
제리 정화 있어?
어.
어 제리 정화 있어.
어.
뭐 안 되겠다. 홍.
사일 사일 디테일 가능하고.
집 갔다 용 보자. 용, 용 나와.
안 무섭긴 해.
야 뒤텔 탔을 것 같은데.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용 삼십 초야 얘들아.
집 갔다 오자.
바론기야 빨리 쓰고 용 봐야 돼.
아.
나 왼쪽에도 압박 줄 수 있어. 쳐도 돼.
나 빠질게 안턴.
한 빠지고.
오케이.
그라고 빠졌어. 다음
다음 라인에 세게 해보자. 나도 궁 열 생각할게.
나 벽궁 박았다.
mid mid.
야, 야, 다 라인 없어 라인 없어.
타워 쳐봐.
빼 아래로.
가인 있긴 하잖아.
나 가인 있어.
가인 있어 가인 있어.
이걸 칸나가 버텼어요.
이거 이렇게 사일 마무리야 사일 마무리.
그러면서 받아 먹는 거죠 농심.
bottom 라인 bottom 라인.
저희가 밀고 있는 상황에서 싸움이 날 수 있다는 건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었어가지고 창동이가 그때 물렸었는데 저희가 많이 유리했어가지고 백업을 빨리 가서 좋은 상황이 나왔었던 것 같아요.
더 가도 되고.
더 가자.
끝낼 것 같은데? tel 타고 오던 거. 아, tel 없어?
텔 돌아 텔 돌아. 하다 보면 돌아.
얘들아 제리궁 돼 이제.
어.
제리
보성이 형 궁 있는 거지?
아 없어 없어. 나 궁 없어 궁 없어.
야 내가 팅부 팅부 할게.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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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혹.
나 한번 천천히 이거 땡겨볼게.
따라봐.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제리 제리 볼게.
나 봐줘.
봐줘야 돼 보성이.
제리 노플 제리 노플.
괜찮아 나 괜찮아.
제리 궁 켰고 노플이야.
빼면 보자 빼면 더 보자.
제리 제리 제리.
제리 노플 제리 노플.
잡았어 제리 잡았어.
나 가인 있음. 봐줘.
끝낼만해.
그라 노플 그라 노플. 다 같이 끝날 듯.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그래서 일 대 영 농심 레드포스가 리드하고 있는 채 두 번째 세트로 이어집니다.
이거 내가 지우러 갈게 핑크.
어.
나 미드 텔 찍을게.
라인 안 넣고 가?
어 여기 싸움 볼게 그냥.
얘 병
여기 싸움 난다.
싸움 난다.
내 위치 걸린데?
간주.
아 여기 싸움.
레오나가 점화점에 다 있거든요.
누구 누구?
아무나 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좋은데?
아이 바이 바이 바이. 야 막아봐 막아봐.
아칼리 오고 있어.
Q 막아봐 Q 막아봐.
아칼리 온대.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빼봐.
바위 보인다.
어. 나 괜찮아. 칼리 궁 없지 않아?
칼리 쪽. 칼리
아, 못 넘었다 못 넘었다.
아칼리 궁 있어 아칼리 궁 있어.
병 못 넘었어.
아, 얘 육이다. 아무나.
나도 육이야.
괜찮아 괜찮아.
봐주면서 해줘.
어, 빼봐 빼봐.
내 칼리 봐줘 칼리 봐줘 칼리 봐줘.
플래시 못 썼다.
잡은 듯.
얘들아 괜찮아. bottom 너무 유리해.
어?
괜찮아 괜찮아.
저희가 칼무무를 하고 상대방이 레오나를 해서 한번 좀 되게 안 좋게 흘러갔던 경기가 있어서 그 이후로 칼무무 상대로 레오나를 계속 생각하고 있었고 그거에 맞게 꺼냈던 것 같아요.
형들
야 바이 bottom 바이 bottom.
바이 아래 보였다.
오케이.
야 바이 빵 땅 땅굴 파는 거 보인? 쟤 알아? 자기 보인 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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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 이거 라인 물고 무빙 되는데 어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번 당할- 당할게.
물려, 물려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너네 스킬 다 있어? 나부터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다 있어. 아니야 내가 물릴게.
천천히 천천히 나
내가 물릴게. 너 물리지 마.
오케이.
어 나 걸렸다.
나 갈 수 있어 나 갈 수 있어.
아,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이게
달려들었는데.
간다 간다 천천히 해. 나 가고 있어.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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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칼리.
야 나만 가 나만 가. 야 나만 가 천천히 해봐. 나만 가가 나만 가 나만 가.
칼리 봐봐, 칼리 봐봐.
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보석 안 와도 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먹어.
어 나 줘.
먹어 먹어.
맛있디.
맛있게 먹어.
개꿀맛.
나 물릴 생각할게.
어, 야, 아카리텔 없어?
이거 나르텔 대 조심.
걸자, 걸자,
나르텔 대. 조심 나르텔 대 나르텔 나르텔.
걸자 걸자 와봐.
야 나르텔 대 나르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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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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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나르만 텔 있는데.
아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장도가 괜찮다고. 우리가 한다고 우리가 한다고. 괜찮다.
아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괜찮다니까.
그러는 거야.
얘들아 전령 오십 초. 우리가 미드 갈까?
칼리 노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야 보띠 올라갈 수 있어.
나 top moving 해줄게.
나 보띠 보여?
걔 점프랑 다 있다.
나 bottom 밀게 빼봐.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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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개꿀맛.
나 여기 시야 해줄게.
어.
나르가 이제 그냥 벽에 딱 붙어가지고 누가 봐도 이제 뛸 것 같이 <laughs> 보여가지고 그냥 예측했는데 맞아가지고 잡았던 것 같아요.
보자.
너 좀 뭔데?
봐줘.
괜찮아 괜찮아. 아들 아들가 다 잡 아들가 다 잡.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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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나이스.
어디야?
봐봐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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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찔러 찔러.
top 타워 top 타워.
회종이 형 나온 물어도 돼?
빼자.
아 여기 있다. 이거 쌈 보자 쌈 보자 쌈 보자. 아래 와봐 아래 와봐.
강타 싸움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뭐 어디 못 뚫지 않아?
일로 아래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나, 나 뒤에 텔 찍어놓을게.
이거 물어 물어 물어.
야야 이상하게.
나 뒤에 텔 찍어줄게.
마크 해줄게 마크 해줄게.
나 봐줘.
난 죽었어.
야 너 넘어갔다.
아이고.
저게 앞에 저게 안 죽네요?
잡았고. 칼리 봐봐.
야, 위에 볼래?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천천히 해라.
야 안 좋은데?
어, 빠지겠다.
야 이거 좀 이- 무리하게 걸지 마봐.
빼자 빼자. 빼자.
드레드를 잡히겠죠.
아 괜찮아.
아.
바론 나가나?
나간 듯. 아니 이거 우리 딜러 지키면서 싸워야 돼.
응.
바로-
근데 너네가 그냥 아예 바론에 나왔어야 돼. 그냥 내가 탱으로 내가 몸으로 물게.
바로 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얘네 안 되는 거 같은데?
아니 아니야 쟤.
피 관리 안 되는 거 같은데?
아니야 무조건 돼.
네네네.
나를 그냥 bottom 간다. bottom으로 돌 생각한다 얘네.
나 미드 디테일각은 나와 이거.
아.
나도 아래자리 잡을 수 있어.
야 이번에 치면 나 여기 찍을게.
아.
나르 텔 없지 않나?
나 중력, 나 중력포 궁 쓴다.
아,
찍을게 찍을게 찍을게.
나르 텔 없는 것 같은데?
와봐.
가자.
칼리 노플이야 칼리 노플.
칼리 노플.
칼리 보자 칼리 보자.
칼리 볼게 이거. 칼리 봐줘.
난 너 지킬게. 용준아 너 지켜야 돼.
칼리 개피.
칼리 빨리.
칼리 잡았어. 나를 볼게 우린.
야 이거 봐줘.
바위 봐줘,
아, 봐줄게 봐줄게.
너 앞에 봐.
앞에 거 앞에 거 아 칼리 어디 있어?
너 앞에 봐. 아래,
칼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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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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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나르 나르.
나르 혼자야 위에.
노플.
나르
미드 가면 되지 않나?
미드 가자. 나르도 노플 방금.
친다 친다 쌈 봐야 돼.
쌈 맞아 은준아.
와 와 와 와.
어 갈게 갈게.
바위 여기 있다. 바위 먼저 보자.
바위부터 있냐?
바위 먼저 보자.
어 아니 싸움 봐 싸움 봐.
아, 칼리 하나 나왔다. 칼리 하나 나왔다.
아 박았다 얘네.
나 괜찮아?
붙여 봐줘. 바위 바위부터 바위부터.
초식에.
아칼리 아칼리 저
앞에부터.
나 나 봐줄래?
아, 칼리 칼리
칼리 칼리 앞에 아칼리 아칼리 보성이 빼 보성이 빼 뒷공 있어.
아칼리 공 아칼리 공 얘
야, 잡자, 잡자.
mid 가자 mid 가자.
야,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아니야 mid 와 mid 와 끝났어 끝났어 mid 와.
끝났어?
아 끝났어 끝났어.
그래?
바이 스킬을 맞아버려가지고 바로 죽을 줄 알았는데 부여왕 템 때문에 한 턴 살더라고요. 그래도 약간 실수해서 하 이제 도망가야겠다 했는데 아칼리가 존야를 쓴 상황이었고 궁 이타가 남은 게 보여가지고 무조건 저를 죽이고 도망갈 것 같아서 썼는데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야 바론 갈래? 바론 갈래?
애매하긴 해.
아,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냥 바로 가자. 안 끝나 안 끝나. 나 텔로 가는 거야.
이거 무조건 삼나? 나 타워 세울게 이번에.
야 나를 봐.
천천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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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때려줄게 때려줄게.
다시 나르 다시 나르.
야 뒤에 뒤에 바이 뒤에 바이
나를 보자, 나를 보자,
나르 나르 나르.
뒤에 바이.
앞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괜찮아 괜찮아.
아칼리 위에 있어 아칼리 위에.
봐줘 봐줘.
여기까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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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냥 가면 되겠다.
와봐 와봐.
아칼리
야 이거 아칼리 아칼리 스킬 아껴놔. 아칼리 들어오는 거.
어 뒤쪽에 있어 아칼리.
아칼리 계속 생각해.
나 초식에 있어 나 초식에 있어.
아칼리 뒤쪽에 있어.
야 나 반월
아칼리 앞이야. 아칼리 앞이야.
정면 왔다 정면 왔다.
아칼리 하자.
야 나 반월 반월 괴물이야. 뭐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끓는 물 같은 농심 레드포스 경기력.
내가 너무 막아줄게.
너무.
못 막았다.
왜?
아칼리 아칼리 왔어. 아칼리 아칼리 왔어.
바위부터.
아칼리 계약함. 어어어 어, 쌤.
아칼리 stun 넣었고.
천천히.
위에 타워 치면 돼.
어, 위에
타워
위에 타워 위에 타워.
위로 무빙하면 타워 치세요.
드러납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일단 피오지 받아서 되게 기분 좋았고 피오지보다 좋았던 건 팀의 이 대 영 승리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난 프로게이머의 소원이 있는 게 아지르로 한번 토스를 해보는 게 내 소원이었어.
오늘 해.
내가 해도 돼?
어. 원딜 아지르 하셈.
아, 자신
궁금하긴 하네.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 어떡할 건데.